지금부터 백현마이스 도시개발 사업 관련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신상진 시장님께서 기자회견문을 발표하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시장 신상진입니다. 예, 그동안 우리 또 아침 오전 시간에 우리 바쁘신 우리 시민의 눈과 귀가 되어주시는 우리 기자님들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그럼 어저께 백현마이스 개발 사업의 사업 설계 실시 인가 신청이, 실설계 인가 신청이 우리 성남도시개발공사에 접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건에 관해서 시의 입장을 말씀드리도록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예, 기자회견문은 일단 읽겠습니다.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92만 성남시민 여러분, 또한 함께 자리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성남시장 신상진입니다. 전임시장 재임 때부터 오랫동안 끌어왔던 백현마이스 도시개발 사업이 마침내 정상 항해에 닻을 올리게 되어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백현마이스 도시개발 사업은 지정된 지 3년이 되는 어제 12월 27일 사업 시행자가 실시계획 인가 신청을 못하면 개발구역 지정이 해제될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업 시행자로 지정된 성남 마이스 PFV가 인가 신청을 완료하면서 정상 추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간 예비평가위원 명단 유출 의혹, 제2의 대장동 사태 우려 등 고비가 있었지만 공정하고 투명한 절차를 통해서 오늘 첫 항해 소식을 알리게 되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백현마이스 개발사업 업무 보고를 작년에 받고 일단은 사업 추진을 중단을 한 바가 있습니다. 항간에 여러 가지 우려와 또한 그 전에 추진했던 과정에 대한 여러 가지 제2의 대장동 사태 같다는 그렇게 우려되는 측면이 사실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업을 중단 지시하고, 그래서 그 다음에 저것이 우리 시발전에 굉장히 중요한 사업이라고 다시 재평가를 하고 TF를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공정과 투명의 원칙에 따라서 오로지 성남시 발전을 중심으로 한 정직한 사업 추진을 하면은 제2의 대장동 사태가 되지는 않으리라는 그런 확신과 방향을 가지고 사업을 추진하도록 지시했습니다.
그 후 누차에 걸쳐 지나치다고 할 정도로 사업 방법, 공모 절차와 방법, 개발이익 환수에 이르기까지 사업이 무산되는 한이 있더라도 옳게 하자는 그런 뜻에서 배수의 진을 치고 절차의 공정성과 과정의 투명성을 철저히 강조하고 추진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5월 사업자 선정 이후 일부에서 예비평가위원 명단 유출 의혹을 제기하자 곧바로 자체 감사를 철저히 하도록 했습니다. 감사 결과 평가위원 선정, 평가 절차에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밝혀졌고 사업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담보하기 위해 평가위원 명단과 평가 결과를 모두 공개한 바가 있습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는 9월 27일 민간 참여사와 사업협약을 체결하고 사업의 안정적 추진을 위해서 민간 참여사들에게 사업협약에 연대하여 책임진다는 연대 책임 조항을 주주협약에 요구했습니다. 컨소시엄 관계자들은 연대 책임을 수용할 수 없다 이렇게 하면서 두 달 가까이 실랑이를 벌였습니다. 상당히 까다롭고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사업이 자칫 무산될 위기가 있었습니다. 앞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사업이 무산되는 한이 있어도 우리 시의 이익을 극대화하고 또한 절차와 절차 과정상에 절대로 의혹이나 공정성과 투명성을 잃어서는 안 된다라는 지시를 부서에 내리고 철저히 추진했습니다. 만약에 연대 책임을 지지 않는다고 컨소시엄에서 계속 고집을 피운다면 자금 조달과 책임 준공을 보장받기가 어렵습니다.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시민에게 돌아가고 시에 막대한 불이익이 초래될 것임을 알기 때문에 끝까지 철회하지 않고 있다가 며칠 전에 비로소 연대 책임을 지겠다는 주주협약에 그 조항을 넣겠다는 컨스의 답을 받았습니다. 존경하는 성남시민 여러분, 백현마이스 사업은 민간 사업자 이익 대신 시의 이익을 극대화한 대표 사례가 될 것입니다. 대장동 사건에서 드러난 문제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하는 노력이기도 했습니다.
사업이 완료되면 시는 공공기여로 연면적 12만 제곱미터의 전시 컨벤션 시설, 연면적 6만 제곱미터의 공공지원시설, 백현로 지하차도 신설, 수내교와 한국잡월드 백현동 카페거리를 연결하는 브릿지 3개 시설, 주변 도로 확장 스마트 공원을 갖게 됩니다. 공공기여와 토지 매각대금, 개발 이익을 모두 합치면 2조 4천억 원의 이익을 우리 성남시가 얻게 됩니다. 이는 총 사업비 6조 2천억의 약 38%에 해당되는 금액입니다. 또한 2030년 준공되어 우리 시로 기부 체납되는 전시 컨벤션 시설은 먼저 기부 체납하고 시행자가 5년 동안 의무 관리 운영하는 것으로 했습니다. 운영 초기에 적자로 인한 어려움이 예상되기 때문에 안정적인 마이스 산업을 실현하려는 조치입니다. 백현마이스 도시개발 사업은 약 6만 2천여 평의 부지에 총사업비 6조 2천억 원대의 초대형 규모의 개발 사업입니다. 개발이 완료되면 전시 컨벤션 시설, 공공시설, 호텔, 업무시설, 쇼핑몰, 공공주택 등이 들어서게 됩니다. 업무시설은 우리 성남에 필요한 전략적 기업 위주로 될 것입니다. 백현마이스 단지는 판교 테크노밸리를 중심으로 성남시 첨단산업 마이스 거점을 비롯해 4차 산업 특별도시 지원 거점, 문화교류를 통한 지역 공동화 해소, 지역 활성화 이벤트 개최를 통한 성남 신문화 거점 등 대한민국 4차 산업 특별도시의 허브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서울의 코엑스보다 더욱 현대화된 첨단의 복합 마이스 단지가 현실로 다가오게 됩니다. 우리 성남 시민의 숙원이 현실이 되려면 그 과정은 매우 공정하고 투명해야 합니다. 성남은 대장동 사태로 인해서 또한 백현동 사태로 전국에서 아주 부정부패 비리가 뿌리 깊이 내린 그러한 도시로 오명을 뒤집어 쓰고 있었기 때문에 특히나 이 마이스 사업 추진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절대로 그러한 의심을 또 의혹을 불신을 또 시민의 자긍심의 상처를 오히려 이런 기회에 치유하고 극복하는 계기로 삼아서 성남시가 4차 산업 특별도시에 또 비리가 발붙이지 못하는 그런 도시로 발돋움하는 중요한 계기로 삼았다는 저의 시장의 그런 자세와 마음을 한편 말씀드립니다.
앞으로도 인허가 절차 과정을 우리 성남시가 최대한 그런 이익을 확보하고 민간에 잘못된 그런 이익을 안겨주는 그런 부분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꼼꼼히 짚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성남시민 여러분, 여러분이 무엇을 바라고 염려하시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국민 여러분께서 우리 성남시를 걱정해 주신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대규모 개발 사업으로 우리 성남시가 더 이상 오명을 쓰는 일이 없도록 공정하고 투명하게 끝까지 철저히 이 사업을 완수해 나가겠습니다. 성남시민의 오랜 염원과 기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민관합동개발사업의 역사에서 가장 모범적인 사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